그리고 A가 더 언제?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오늘. 아니, 넌 왜 이렇게 잘 맞추고 나는 왜 이렇게 못 맞춰!
형이랑 결혼하면 매일 이마하고 발가락 빨고 살고 살 거야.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하고 흥분이 돼. 형은 그러니까 나랑 결혼하면 되는 거야.
아, 좆같은 소리 좀 하지 마, 씨. 아침부터. 너 결혼하면 돼. 너, 니, 니 따위 얼굴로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랑? 니 따위 얼굴로 나랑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니 거울을 봐! 라고 할 뻔.
치니까 나와서 재밌어서 시작했어요.
형이 하는 말 하나하나가 너무 흥분이 된다니까.
어, 어, 잠깐만.
그러니까 때려주고 혼내줘.
닥치라고, 일라마, 이 새끼야. 뭘 자꾸 쪽쪽 빨아.
형 오늘따라 내 오이를 사랑스러워서 물고 빨고 뜯고 싶어서 미치겠어.
니 대갈박이나 빨으라고. 니 손가락이나 빨고 있으라고. 니,
그러니까 얼른 날 혼내주고 날 얼른 때려줘.
진짜 찾아와봐. 진짜 좁혀줄게. 일라마. 좁혀줄 테니까 와봐. 알았으니까 좁혀줄 테니까 찾아와줘, 제발. 나를 진짜 좁혀줄게. 진짜 챙 칭칭 감아가지고 내가 얼음 불을 탱, 팅팅 할 때까지 패줄 테니까 와보라고. 천안으로 와. 천안 두정동에서 만나자. 천안 두정동 꼭 와서 연락해. 죽여줄 테니까 그냥 아주 그냥. 어? 그래서 같은 머리는 이제 Radiant급 그 정도 됐지.
천안 갈게 가는 길이 너무 행복할 것 같고 너무 흥분되는 길이 될 것 같아. 형을 만나서 바로 이마를 쪽쪽 빨고 형 양말을 벗겨서 발가락을 호로록 빨 거야. 그러니까 형은 날 때려주고 혼내줘. 생각만으로도 너무 좋아. 사랑해.
씨바, 너 만나잖아? 이거 봐, 이게 너 네 대가리야. 이거 네 대가리? 즉사, 즉사. 어? 즉사야, 즉사. 즉사다. 어. <clears throat> 야, 근데 내 소바는 공격형 소바야. 내 소바는 공격형 소바라서 수비 때는 나도 좀 줘도 돼. 어차피 헤이븐은 공격 맵이기 때문에.
형은 뭘 먹고 그렇게 뻔뻔한 거야?
아, 야, 여기 시장 앞에. 나 왜 이렇게 뻔뻔하냐고? 약간 억까가 있듯이 억빠도 있어야지. 내 스스로 억빠하잖아 지금. 얘들아, 내 스스로 억빠하잖아 지금. 잘할 수 있어. 난 잘할 수 있어. 아, 그래 그래. 휴, 난 잘할 수 있다. 어, 헤븐. 야, 이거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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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가, C 가, C 가. 우리 C 파놨어. 그냥 C 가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피킹 안 해도 돼. 형 피킹 하지 마봐. 온다.
마이너스 이십구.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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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와! 야 센스 지렸다. 와 센스 개 지렸다. 와!
코끼리 형 수고하셨어요.
어 사랑해 얘들아. 뭐가 센스야 도대체. 아니 방금 제트가 연막 쓴 거야. 내가 들어갔잖아. 내가 연막 안에 들어가서 시간 더 벌었잖아. 그리고 얘들아 궁 쓰는 것도 센스야. 왜냐 그 씨디 진으로 나갔잖아. 씨디 방금 뭘 빨고 씨디 맞고 시장 우리 시장만 보고 있으니까 시장 씨디 들어오고 최대한 시간 끌고 그다음에 오늘 쏟아서 저지하고 그다음에 오늘 안 싸우고 피킹 안 해주고 해체할 때 궁 쓰면 그냥 이긴 건데 인구수가 삼 대 오잖아. 그리고 챔버가 궁 써서 롱을 보고 있었잖아. 그럼 굳이 내가 갈 필요가 없잖아. 일로와. 야 지금은 인정 안 치는 애들 다 그냥 다 칼춤 쳐.
Nope.
승태조이 일로와. 씨팝 새끼들 안되겠다. 내가 직접 나선다. 제트가 못하네. 그렇지 좋아 잘하고 있어. 이런거 형은 잘생기게 다야. 그래 그런거 임마. 그렇지 인정. 형 미안. 이번 판 소박 너무 잘함. 그래 이런거 얼마나 좋아 얘들아. 아유 에휴. 씨발 너는 부검한다. 에휴? 넌 부검한다. 우리 할머니가 너보다 잘하겠다. 병신? 이런 씨발 새끼가.
그리고 A가 더 좋은데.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오늘. 아니, 넌 왜 이렇게 잘 맞추고, 나는 왜 이렇게 못 맞춰! 이발! 그치, 그런 날도 있지. 맞아. 야, 그러니까 너희들 칭찬 좀 해줘, 억바 좀 해줘, 이럴 때는. 니들이 억바 해야지 내가 그거 보고, 아, 기분 좋아, 열심히 할게 이러지. 까기만 하니까 형이 지금, 어? 더 텐션이 낮아지나. 빨리, 빨리 억바 해줘. 아, 나 억바 좋아한단 말이야. 빨리 억지로 빨아줘, 빨리. 야, 근데 지금 내가 에임이 너무 쓰레기인데, 나, 나 연습장 한번 갔다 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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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 웃겨. 씨발 웃겨? 나는 골드 있, 이, 골드에 있었으면 안 돼. 나는 골드에, 나는 골드에 있으면 안 돼. 나는, 나는 골드, 나는 골드에 있으면 안 돼. 나는, 나는 골드에 있으면 안 돼. 맞아. 나는 그냥 내려가야 돼. 맞아. 고마워. 고마워, 진짜. 고마워, 고마워. 얘들아, 나 진짜 빡게 말 거야. 나 채팅 안 봐. 이번 판. 나 이번 판 내가 만약에 삼 등 이하잖아? 나 방송 끄고 바로 튈 거야. 나 빡게 말 거야. 음, 형 곱게 세이지에? 형 곱게 세이지에? 그냥 방송하기 시작 튀는 거잖아. 너 부검 들어간다.
할, 다른 걸 시험해보는 건 어때?
형, 씨.
<clears throat> 여기 여기 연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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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사십. 얘, 얘 뭐야 이 새끼 뭐야? 얘 조조 왜 이렇게 써? 얘 내 듀오 아니야? 야, 너 조조 왜 그래?
저 원래 이거였어요.
너 원래 그거였다고?
원래는 이거였어요. 이거 이거 이상해요?
그, 그 혹시 그 우리 패장 미션이야? 설치 중.
스파이크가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나이스.
안 나갈게.
그냥 몰라요.
온다 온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어, 어허.
아.
님 슈퍼채팅 천원 아야.
나이스 나이스
일 대일가 딱 만들어주는 순간 지는 거야. 왜냐 일 대일 해줄 필요 없거든. 트레이드만 해주면 되는데 다 일 대일을 해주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걸 누가 모르나. 모르니까 지금 내가 우리 팀한테 훈수 두는 게 아니야! 아, 저거 어.
강아, 강아지 보낼게.
오케이. 다운 다운.
나이스.
아.
지지.
와! 으아! Yes! 이거지. 아, 미안해. 다음에 또 하자. 어, 형.
네.
오케이, 그래. 수고했어. 음. 자, 근데 여기 랜덤으로 한번 보자. 랜덤으로 한번 볼게요, 그냥. 형, 사랑해. 사랑해. 형이 제일 잘해. <laughs> 형, 형 사랑해. 너 정말 엄청난 억빠구나. 그치, 억까가 있으니까 억빠도 있어야 되는 법, 여러분들. 억빠 존나 싫음. 남직님으로 오세요. 억빠가 싫어? 억빠가 싫어요? 억빠 싫어? 우리, 우리 봐자. 형 플레 못 가면 어떡할, 어떡할 거임. 까비. 알아, 알아. 너도 억빠잖아, 미친놈아. 형 진짜 애도 좋고 얼굴도 잘생기고 브리핑도 잘하고 게임도 잘하는데 왜 골드야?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억빠. 형 주름 사이에 손가락 넣고 싶어. 또라이. 와, 이 새끼 대단한 새끼네. 끼리야 뚱녀 쳐보고 좋아하네. 나가라 미친놈아. 넌 벌써 나가라. 오케이, 마지막 무당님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당님하고 끝낼게요. 자, <clears throat> 그냥 그렇게 깔 거면 옷을 까자, 형. 하, 반성문 쏘세요, 무상님. 네, 반성문 쏘세요, 무당님. 반성문 이쁘게 쓰면 풀어드릴게요. 네. 저요, 저요, 궁금해요. 진짜 마지막 할게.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할게. 어, 진짜 마지막. 어, 진짜 마지막. 이거 하고 진짜 가야 돼, 형은 진짜 가야 돼. 음. 어디 보자. 대머리 독수 닮았어요.